오늘의 국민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예순두 살이 된 여성입니다. 남편은 예전에 죽었고 아들 하나 키우면서 평생을 살았지요. 꽃다운 나이에 시집와서 남들처럼 평범하게 살아가는 게 꿈이었는데 그렇게 살지는 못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얼마 안 있어서 남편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거든요. 그래서 아들은 아빠 얼굴도 모르고 자랐습니다. 남편이 죽고 나서 주변 사람들이 내게 재혼을 하라고 했지만 지금까지 저는 재혼을 하지 않았지요. 몇 번 기회가 있긴 했지만 아이가 있어서 그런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우리 아이도 진심으로 사랑해줄 수 있는 남자가 필요했는데 그런 남자는 제 주변에 없더군요. 먹고 사는 게 힘들다고 아무나 만나서 재혼을 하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덕분에 저는 안 해본 일 없이 고생을 많이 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도 아들 커가는 거 보면서 힘을 내곤 했었지요. 그렇게 여자 혼자 몸으로 아이 키우면서 살다 보니 손가락질도 많이 받았습니다. 나는 그냥 당당하게 살고 싶었는데 과부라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은 내게 선입견을 가지고 대하더군요. 저를 쉽게 보고 함부로 하려는 남자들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이를 악물고 버텨야만 했죠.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며 저를 유혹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들에게 부끄럽지 않은 엄마가 되기 위해서 그런 일들은 전부 거절했죠. 그런 노력 덕분인지 아들은 반듯하게 자라주었지요. 어릴 때부터 공부도 잘하는 편이었고 마음씨가 착해서 선생님에게 칭찬받는 아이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책임감이 강한 성격이었죠. 엄마한테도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엄마 호강시켜 줄 거예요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말로만이라도 고맙다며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죠. 비록 남편은 일찍 죽었지만 이렇게 착하고 멋진 아들을 세상에 남겨줘서 고맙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러 아들도 어느새 결혼할 나이가 되었더군요. 내 눈에는 아직 한참 어려 보이는데 군대도 다녀오고 취직도 하더니 어느새 이십 대 후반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주변에서 이제 결혼할 나이가 되었다며 선자리를 알아봐준다는 말을 듣고 저는 세월을 실감했었네요. 그런데 아들이 좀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걱정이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아들이 연애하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외모는 나쁜 편이 아닌데 성격이 쑥맥이라서 연애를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재촉하지 않았고 알아서 하겠지 생각했었네요. 그런데 연애도 못할 줄 알았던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결혼을 하겠다며 나서더군요. 사실 제가 만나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동안 말 안 했었는데 저 그 여자랑 결혼하고 싶습니다. 허락해 주세요. 결혼할 나이가 되긴 했지만 여자친구 이야기도 못 들었는데 갑자기 결혼 이야기부터 꺼내서 저는 많이 놀랬습니다. 하지만 내색하지 않고 네 마음이 그렇다면 결혼해야지. 언제 집에 한번 데리고 와. 밥이라도 같이 먹게. 라고 말해 주었지요. 며칠 후 아들은 그 여자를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그 여자가 마음에 들지 않더군요. 사람이 오래 살다 보면 얼굴만 보고도 그 사람의 됨됨이를 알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여자는 별로 좋은 인상이 아니었습니다. 얌전하게 차려입고 오긴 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천박한 분위기가 풍기는 여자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내색을 하지 않았고 밥이나 먹자고 하였지요. 그런데 그 여자가 밥상머리에 앉더니 갑자기 구역질을 하더군요. 죄송해요. 음식 냄새를 맡았더니 저도 모르게 그만. 그 말을 듣고 저는 눈이 동그래져서 아들을 쳐다보았습니다. 엄마가 생각하신 게 맞아요. 이 사람 임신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서둘렀던 거예요. 아들의 말을 듣고 나니 정말 기가 막히더군요. 엄마 모르게 연애를 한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아이까지 생겼다고 하니 괜히 배신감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아들을 나무랄 수는 없었지요. 여자친구 임신 소식에 나 몰라라 하면서 무책임하게 구는 남자들보다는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부터 반대할 생각도 없었지만 임신 소식을 들으니 더 미룰 이유가 없더군요. 저는 결혼을 허락해 주었고 결혼을 하고 나서 아들은 작은 아파트를 하나 얻어서 따로 살게 되었습니다. 평생 엄마가 해주는 밥만 먹고 살았는데 이제는 아들도 가정을 꾸려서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하는 걸 보니 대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결혼을 하고 나더니 살이 쪽쪽 빠지고 힘들어 보이더군요. 아내가 임신을 한 상태라서 그런지 밥도 못 얻어먹고 다니는 것 같았네요. 남편이라고 무조건 대접받는 시절은 아니지만 그래도 돈 버느라 힘든데 밥은 제대로 먹어야지 싶어서 아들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양손 가득 반찬이며 음식을 해가지고 아들 집에 들어서는데 며느리가 인상을 쓰더군요. 이게 무슨 냄새야? 어머님, 저 입덧 심한 거 모르셨어요? 저한테 말도 없이 이렇게 냄새 나는 걸 가져오시면 어떡해요? 너도 너지만 요즘 우리 아들이 밥도 못 먹고 다니는 것 같아서 음식 좀 싸왔다. 네가 못하면 나라도 해야지. 그러자 며느리는 기분이 나빴는지 궁시렁거리면서 소파에 가서 앉더군요. 그 와중에 아들은 혼자서 빨래를 널고 있었습니다. 엄마, 잠깐만요. 제가 이것만 하고 커피라도 한 잔 타올게요. 그 꼴을 보니 저는 속에서 천불이 났습니다. 너는 남편이 저러고 있는데 가만히 앉아서 뭐 하는 거니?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구나. 저 임신했잖아요. 임산부는 무리하면 큰일 나요. 혹시라도 잘못돼서 아이가 유산되기라도 하면 어머님이 책임지실 거예요.
말하는 꼴을 보니 평소에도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아들이 집안일을 다 하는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니가 있는 데서도 저러는데 없으면 더 하겠다 싶었지요. 며느리 시집살이 시킬 생각은 없었지만 아무리 봐도 너무하는 것 같아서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그러자 며느리가 지금 저 시집살이 시키시는 거예요. 어머님도 인터넷 게시판에 올라오는 시어머니들과 다를 게 없네요. 우리 부부 일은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 어머님은 간섭하지 마세요. 라고 하더군요. 듣고 있던 아들도 집안일은 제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사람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제가 다 알아서 할게요. 라며 지 마누라를 감싸고 돌더군요. 그런 아들이 너무 한심하고 얄미워서 살짝 꼬집어 주었습니다. 그래도 지가 좋다니 더 이상 뭐라 할 수가 없었네요. 집으로 돌아온 저는 속상한 마음이 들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지요. 내가 못된 시어머니가 된 것 같아서 억울한 기분이 들더군요. 게다가 아들이란 놈은 나랑 살 땐 손 하나 까딱 안 하면서 엄마가 해주는 걸 당연하게 여기더니 마누라한테는 꼭 잡혀 사는 걸 보니 괘씸한 생각이 들더군요. 이래서 자식 키워봤자 다 소용없다는 말들을 하나 봅니다. 그래서 저도 아들 일에 더 이상 참견하지 않았고 그냥 내 할 일이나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아들이 제 환갑잔치를 해주겠다며 연락을 하더군요. 저는 괜히 나이 먹은 기분이 들어서 요즘 세상에 환갑잔치는 뭐하러 챙기냐며 그냥 식구들끼리 밥이나 먹자고 했습니다. 그래도 환갑인데 잔치는 해야죠. 저도 크게 할 생각은 없고 그냥 이모님들 불러서 오랜만에 다 같이 식사나 해요. 음식은 제가 준비할게요. 결국 아들의 제안으로 우리 집에서 환갑잔치가 열렸네요. 말이 잔치지 그냥 오랜만에 친척들 얼굴 보면서 노는 분위기였습니다. 며느리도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왔더군요. 그날도 역시 가만히 소파에만 앉아 있었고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음식은 아들이 출장 뷔페를 불러서 준비를 했더라고요. 덕분에 오랜만에 한바탕 먹고 놀았습니다. 한참 분위기가 무르익었는데 큰언니네 아들이 내게 와서 따로 할 말이 있다고 하더군요. 어릴 때부터 유난히 나를 따라서 제가 귀여워하던 조카였지요. 지금은 다 커서 결혼도 했고 주류 판매업을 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 조카가 조용한 곳으로 나를 부르더니 지난번에 동수 결혼식에 못 가서 죄송해요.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바쁘면 그럴 수도 있지. 괜찮다. 그런데 할 말 있다더니 그 말 하려고 부른 거야? 사실은 제가 물어볼 게 있어서요. 동수 와이프 말인데요. 둘이 어떻게 만난 거래요? 그냥 친구 소개로 만났다고 하던데 그건 왜 궁금한 거야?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술 배달 일하는 건 알고 계시죠? 그런데 재수 씨를 제가 술집에서 본 것 같아서요. 처음에는 그냥 닮은 사람인가 했는데 재수 씨도 내 얼굴을 보고 피하는 걸 보니 아무래도 맞는 것 같아요.
조카의 이야기를 듣고 저는 복잡한 마음이 들더군요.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본 것도 아니고 조카가 잘못 본 걸 수도 있어서 곧이곧대로 믿을 수는 없었죠. 하지만 이야기를 듣고 나니 신경이 쓰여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며칠 동안 혼자서 고민만 하다가 저는 며느리에게 직접 물어보기로 결심하였지요. 그런데 며느리가 저를 보자마자 먼저 말을 꺼내더군요. 며칠 전에 조카분이 어머님한테 내 이야기 했죠. 둘이 심각하게 이야기하는 거 제가 다 봤어요. 그거 물어보려고 오늘 오신 거잖아요. 내가 맞다고 하자 며느리가 맞아요. 저 술집에서 일했어요. 라며 당당하게 말을 하더군요. 하지만 저 부끄러운 짓 한 거 없어요. 술집에서 일했다고 그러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할까봐 이야기 안 한 거라고요. 어머님도 사람들의 편견이 얼마나 무서운지 잘 아시잖아요. 저는 정말 그냥 술을 팔았을 뿐 이상한 행동은 한 적이 없습니다. 잔뜩 혼내줄 생각을 하고 간 거였는데 그렇게 말을 하니 제가 할 말이 없더군요. 이상한 짓을 안 했다고는 하지만 술집에서 일했던 게 뭐 그리 자랑이라고 저렇게 당당한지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찜찜한 생각은 들었지만 뱃속에 아이도 있는데 이제 와서 어쩌겠나 싶어서 그냥 집으로 돌아왔었네요. 그리고 며칠 후 저는 아무래도 신경이 쓰여서 조카에게 그 술집이 어디냐고 물어보았지요. 어떤 술집인지 내 눈으로 확인이라도 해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카가 알려준 주소를 들고 무작정 그곳으로 찾아가 보았지요. 그런데 그 술집은 한눈에 봐도 보통 술집은 아닌 것 같더군요. 처음에는 길을 못 찾아서 한참 헤맸는데 알고 보니 그 술집은 골목길 안쪽에 있어서 모르는 사람은 찾아올 수도 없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딱 봐도 불법적으로 영업을 하는 술집 같았지요. 열린 문틈으로 안쪽을 슬쩍 봤더니 온통 어두컴컴한 실내에 빨간색 조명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가게 안에서 사람들이 나오는 소리가 들려서 저는 어두운 곳으로 몸을 숨겼지요. 어떤 여자 둘이 가게 안에서 나오더니 골목길에 서서 담배를 피웠습니다. 그런데 한 여자의 얼굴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태연하게 담배를 물고 있는 그 여자는 바로 임신한 제 며느리였거든요. 제가 보는 줄도 모르고 며느리는 담배를 피우면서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시집가서 잘 산다더니 여긴 왜 왔어? 맨날 집에만 있으려니까 답답해서 왔지. 오랜만에 언니 얼굴도 보고 바람도 좀 쐬고. 술집 아가씨가 호구 하나 잡더니 완전히 팔자 폈네. 그나저나 네 남편은 아직도 그 애가 자기 애라고 알고 있는 거야? 그럼 내가 감쪽같이 연기를 했지. 나도 나지만 너도 참 대단하다. 솔직히 애기 친아빠가 누군지도 모른다며.
여기 일하는 여자들 다들 그렇지 뭐. 애기 친아빠가 누군지 내가 어떻게 알아? 하지만 지금 남편이 친아빠가 아닌 건 확실해. 내가 임신한 거 알고 그 남자한테 접근한 거거든. 며느리는 그 말을 하더니 천박한 소리로 깔깔 웃더군요. 저는 눈에 보이는 것이 없었고 달려나가서 며느리의 머리채를 휘어잡았습니다. 며느리는 내 얼굴을 보더니 기겁을 하더군요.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이에요? 이거 놓아요. 뭐하는 짓이긴 내가 뒤에서 다 들었어. 천박한 것이 어디서 내 아들한테 사기를 치려고 그래. 내가 오늘 너 가만 안 둘 거야. 머리채를 붙들린 며느리는 있는 대로 소리를 질렀고 저는 그 여자를 길바닥에 패대기 쳤습니다. 그러자 그 여자가 아이 잘못되면 책임질 거냐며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내 피부치도 아닌데 무슨 상관이야. 내 새끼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네 새끼는 네가 챙겨 라고 해주었지요. 시끄러운 소리에 근처 가게에 있던 사람들이 나와서 우리를 지켜보더군요. 그런데 아무도 그 여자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조금 전에 같이 이야기를 나누던 여자도 남일 보듯이 하더군요. 마치 이 동네에서는 흔하게 있는 일이라는 듯이 놀란 표정도 짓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는 저년 저거 언젠가는 험한 꼴 당할 줄 알았어 라며 혀를 차더군요. 그렇게 한바탕 난리를 치고 나서 다시는 그 여자 얼굴 볼 일이 없었네요. 알고 보니 아들은 회사 일 때문에 접대를 하느라 그 술집에 가게 된 거였고 그러다가 그 여자와 몇 번 잠자리를 가졌다고 하더군요. 그러다가 그 여자가 임신을 했다고 하자 책임을 지겠다며 나선 거였죠. 그 말을 듣고 저는 이 등신 같은 놈아, 까딱 잘못했으면 남의 자식 키울 뻔했어. 모질이도 이런 모질이가 없다. 라며 아들의 등짝을 때려 주었네요. 아들은 고개를 푹 숙인 채 죄송하다는 말만 했습니다. 그렇게 아들은 결혼한 지 일 년도 안 되어서 이혼을 했고 지금은 다시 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아들이 이혼하고 한동안은 동네 창피해서 고개를 못 들고 다녔네요. 다 컸다고 생각했는데 아직은 세상 물정 모르는 아이 같았습니다. 그렇다고 언제까지나 끼고 살 수는 없는 노릇이고 저도 골치가 아프네요. 여러분들께서 아들 녀석 정신 차리라고 따끔하게 한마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부끄러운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게요. 힘든 날들이지만 모두들 힘내시고 행복하세요.